안녕하십니까. 강화도 온수리에 있는 길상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단독주택단지인 해든마을을 소개합니다. 해든마을은 인천광역시 강화군 길상면 온수리 오백칠십사의 십일 번지 일대입니다. 해든마을은 온수리 중심가에 인접하여 편의시설과 교통편의의 접근이 걸어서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강화 남부농협 하나로마트를 지나면 단독필지 열여섯 세대 중 열네 세대가 분양되었고 현재 다섯 세대의 단독주택이 시공 중에 있습니다. 마을의 전체적인 좌향은 서향이나 주택은 남향으로 시공되고 있습니다. 해든마을의 진입로 입구입니다. 단독주택은 부지면적 백육십에서 백칠십 평에 건축면적 삼십이 평 정도로, 정도의 일 층 주택으로 시공되고 있으며 서쪽으로 별도의 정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삼억 팔천에서 삼억 구천 정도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두 동의 주택이 매매 대상입니다. <clears throat> 택지는 이백 평 정도의 규모의 두, 두 필지가 남아있는데 허가권을 포함하여 평당 팔십오만 원입니다. 마무리되어가는 주택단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정원석 쌓기 위해 시공된 주택은 주문주택으로 이미 소유자가 정해져 있으며 대문과 벙커 스타일의 주차장이 시공되었습니다. 좌측으로 올라가는 길 끝에 미분양된 한 필지의 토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길 끄트머리에 아직 개발되지 않은 임야, 임야가 남아 있습니다. 이 정원공사와 마무리 공사가 지금 되어가고 있는 집도 이미 주문받은 주택으로 거의 시공이 완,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이 단독주택의 마당을 지나면 서쪽으로 텃밭이나 정원으로 꾸밀 수 있는 공간이 나타나고요. 분양 예상인 두 주택의 집도 같은 구조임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접근하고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정원으로 꾸며도 되고 텃밭이 될 수도 있겠죠. 뒤에 두 집이 분양 대상 주택입니다. 멀리 정족산의 정상이 잘 보이는군요. 길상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